안녕하세요. 나우쮸입니다. 오늘은 해외여행을 가볼까 해요. 바로 이곳 롯데월드몰에서요. 먼저 멕시칸 레스토랑 온더보더로 향했어요. 해외로 여행은 갈 수 없지만 이렇게 음식으로라도 여행을 해보고 싶어서 오늘 롯데월드몰에 와봤어요. 코로나 때문에 전자명부도 작성하더라고요. 생각보다 사용법이 쉬워서 한 번에 할 수 있었어요. 이제 메뉴를 구경해볼까요? 오기 전에 검색을 많이 하고 왔는데도 다 먹고 싶어서 결정하는데 오래 걸리더라고요. 마실 것도 엄청 많았어요. 저희는 베스트 메뉴인 퀘사디아랑 화이타를 먹어보기로 했어요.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나초칩조차 너무 맛있는 온더보더. 소스도 듬뿍 찍어줍니다. 바삭하니 소스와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 메뉴가 나오기도 전에 나초로 배 채우게 생겼더라고요. 메뉴가 나왔는데 생각보다 양도 많았어요. 케사디아를 먼저 먹어봅니다. 인기 메뉴라고 하니까 꼭 드셔보세요. 멕시코는 가보지 않았지만 오랜만에 맛있는 거 먹으니까 기분도 좋더라고요. 다음은 화이타를 먹어봅니다. 내 취향에 맞게 넣고 먹어보니 이것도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제가 넣은 것보다 더 푸짐하게 맛있게 먹으시길 바랄게요. 멕시코 음식을 먹고 지하 1층 지파시라는 이태리 젤라또집으로 향했어요. 라즈베리랑 베스트 메뉴인 리조 맛을 선택했고요. 쫀득한 젤라또를 파는 곳이고 이태리 여행 갈 때 너무 맛있게 먹었던 곳이에요. 서울에서 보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.
리조는 쌀맛이고요. 쌀알도 씹히니까 꼭 드셔보세요. 배부르게 온더보더에서 맛있게 먹고 이태리 젤라또까지. 여러분도 가까운 롯데월드몰에서 해외 음식 여행 해보세요. 여기서 오늘 영상 마칠게요. 안녕.